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4장 1절입니다. 말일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많은 민족 중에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아니하고. 아멘. 네, 오후에 전개해 드릴 말씀은 동방 야곱의 복된 삶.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느냐가 복이 되기도 하고 또 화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동방 야곱은 그럼 어떤 삶을 살아야 복을 받느냐? 첫째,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이사야 43장 7절 읽으세요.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한 목적이 있습니다. 인간 창조의 목적이 하나님이 인간을 통해서 무엇 받으실? 영광 받으실 목적으로 인간을 지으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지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지 않으면 그 창조의 목적에 위반되는 거예요. 위반돼. 창조 목적에 위반된 삶을 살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인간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목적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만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럼 우리가 영광 돌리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영광 돌리는 방법이 뭐냐? 예배입니다. 예배. 구약에는 제사고 신약에는 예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무시하고 예배를 소홀히 하고 이런 사람은 창조의 목적에 위반되는 사람이에요. 위반되는 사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주일 예배, 새벽 예배, 3일 예배, 금요 예배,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 막 예배를 드려도 드려도 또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친히 요한복음 4장 22절로 24절에 뭐라고 했느냐? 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으신다. 이래서 얼마나 사람들이 예배를 잘 안 드리면 예배 바로 드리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4장 22절로 24절 읽으세요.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영광 받기 위해서 창조했는데 그럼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 뭐냐? 이거 안 가르쳐주면 소용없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은 예배예요, 예배. 자, 그럼 예배는 뭐냐? 찬양, 기도, 말씀, 연보. 자, 이것이 어우러져서 하모니를 이루는 것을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구약에는 제사, 신약에는 예배입니다. 그런데 우리 시대에 예배를 잘 안 드린다는 거예요. 더구나 코로나 때문에 예배 안 드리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우리가 예배 잘 드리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예요. 예배를 다 드리면, 다 잘 드리면 누가 이런 말씀을 하겠어요? 그래서 스바냐라는 선지자는 스바냐 2장 1절에 모이기를 힘써라. 네, 찾으셨으면 읽어주세요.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아멘.
스바냐 2장 1절. 모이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시대는 모이기를 힘써야 돼요. 그래서 뭐 잘 드리는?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건성으로 드려도 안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 가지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도 정말 예배를 어떻게 드리나 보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이 복된 삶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가장 우선되는 게 뭐냐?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선순위를 어디다 두고 살아야 되냐? 예배에 둬야 돼요. 자, 그래서 예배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돼야 돼. 예배가 우선순위. 자, 두 번째는 환란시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복된 삶. 이 삶이 복된 삶이에요. 환란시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복된 삶. 이사야 55장 9절로 11절. 자, 찾으셨으면 읽어주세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는 다시 그리로 가지 않고 토지를 적시어서 싹이 나게 하며 열매가 맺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뜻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수만 가지가 되지만 크게 나누면 두 가지가 있는데, 은혜시대 하나님의 뜻, 환란시대 하나님의 뜻. 은혜시대 하나님의 뜻은 누가복음 22장 39절로 44절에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시는 게 은혜시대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면 이 뜻은 이루어졌나요? 안 이루어졌나요? 이루어졌어요. 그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지난 2000년 동안 믿은 거예요.
그럼 이제 환란시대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자, 이게 마태복음 6장 10절이에요. 자, 읽어주세요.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자, 이는 마태복음 6장 31절로 33절에도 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읽으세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다시 말하면 천년왕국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환란시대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게 계시록 11장 15절이에요. 자, 그 환란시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삶을 사는 게 복된 삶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55장 9절로 11절에 뭐라고? 비와 눈이 하늘로 내려서 다시 그리로 가지 않는 것 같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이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게 한다. 이 환란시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면 형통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형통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 사는 사람이 대반이에요. 우리는 자기 뜻을 이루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면 자기 뜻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니, 내가 계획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일이 있게 해요. 아멘. 그래서 저는 가슴이 막 떨리는 거예요. 가슴이 뛰고. 자, 이것이 복된 삶이에요. 대부분의 사람이 자기 뜻을 이루려고 하잖아. 그런데 자기 뜻을 이루고 살다가 죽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몇 명이나 있어요? 자기 뜻을 이루고, 아, 난 삶 만족하게 살다 간다, 그러고 웃으면서 죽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냔 말이에요. 여러분, 자기 뜻을 이루는 사람은 복된 삶이 못 되고, 환란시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삶이 복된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될 일의 말씀을 전하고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고 모이고 찬양하고 연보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여러분, 오늘 복 있는 삶이 여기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이사야 33장 6절을 찾으세요. 읽으세요.
너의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너의 보배니라.
자, 세 번째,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보배를 삼는 복된 삶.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보배를 삼으라는 거예요. 자, 그런 사람에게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다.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남이 안 가진 물건을 가져서 보배가 아니에요. 자, 우리 시대에는 사람을 경외하고 물질을 경외하고, 자, 불타고 썩어지고 없어질 것을 사람들이 경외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것을 보배로 여겨. 그런 사람에게는 환난 날의 구원도 지혜도 지식도 풍성하게 하시니, 이사야 33장 16절 같이 견고한 바위 되시는 예수의 절대적인 보장이 있다는 거예요. 견고한 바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보장. 누구? 이 사람에게 보장해 줘요. 이사야 33장 16절 읽어주세요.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 보장이 되며 그 양식은 공급되고 그 물은 끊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견고한 바위는 예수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보배를 삼는 사람의 삶을 절대적으로 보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건 생명보장. 여러분, 우리가 이 동방 야곱의 복된 삶은 내 생명이 보존돼 있는 게 복이에요. 여러분, 환란시대 구원은 영육 구원이에요. 재림의 주를 영접하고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천년을 사는 거, 이게 우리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생명을 보장하는 게 누가 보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줘야 돼요.
그래서 의사가 다 죽는다고 해도 살아나는 사람이 있고, 의사가 살겠다고 해도 죽는 사람이 있어. 여러분, 생과 사는 그분의 소관이에요. 그리고 견고한 바위 예수가 되시는 분이 생명 보장, 건강도 보장해줘야 돼. 물질도 보장해줘야 돼. 신앙도 보장해줘야 돼. 영계도 보장해줘야 돼. 우리의 가정도 보장해줘야 돼. 우리 자녀들도 보장해줘야 돼. 여러분, 자녀가 뺀질뺀질해서 전에는 안 그러더니 점점 뺀질이가 돼갖고 속상한 분 계시죠. 응? 그래서 자식도 품 안의 자식이라는 거예요. 지 머리대로 크면 말 안 들어. 그럴 때 자꾸 뭐라고 하면 더 곁나가는 거예요. 기도에 기도. 기도를 해놓으면 하나님이 언젠가는 내 기도가 쌓이면, 아브라함의 기도하니까 어떻게 됐어? 롯의 가정을 천사를 보내가지고 막 끌어내잖아. 그분이 보장해줘야 돼. 우리들의 사업도 우리들의 가정도 예수가 보장해주는 삶이 복된 삶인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보배를 삼는 복된 삶. 자, 오늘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하면서 그냥 아멘 할 게 아니고 자신의 삶이 여기에 맞는지 보시라는 거예요. 맞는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내가 살고 있느냐. 환란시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살고 있느냐. 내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보배를 삼는 삶을 살고 있느냐. 이렇게 살고 있으면 이게 복이 되고 복된 삶이고, 그렇게 살지 않으면 여기 글자가 바뀌는 거예요. 화가 되는 거예요. 화. 그래서 오늘 첫째, 둘째 내려가는 건 여기에 자기 삶을 한번 비추어 보라는 거예요. 자, 이번엔 네 번째, 동방풍속을 버리는 복된 삶. 이사야 2장 6절 읽어주세요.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같이 술객이 되며 이방인으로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음이라.
자, 딱 한 구절이 있는 말씀이에요. 동방풍속을 버려야만이 그게 복된 삶이에요. 여러분, 이제 한 주간만 지나면 이제 동방풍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동방풍속을 버리지 않으면 야곱이 자기가 버림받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읽어보세요. 동방풍속을 버리지 않아서 야곱 족속이 버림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럼 자기가 버림받을 거냐, 동방풍속을 버릴 거냐, 어느 쪽이에요? 여러분, 동방풍속이 뭐냐? 정확하게 유교풍습이에요. 유교풍습. 정월 초하루 세배하고 명절이라고 하고. 여러분, 우리의 명절은요, 믿는 사람의 명절은 부활주일, 추수감사주일, 성탄절, 이 3대 절기가 명절입니다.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유교 풍습을 따르는 게 동방풍습이에요. 동방풍속을 버리고 우리는 동방 역사에 참여해야 되는 겁니다. 동방 역사에. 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예수를 몇 대 믿어왔어도 이런 설교를 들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동방풍속을 지내는 걸 다 여사로 여기는 거예요. 여사로. 예? 저희 교회만 유별난 듯이 동방풍속 이걸 버리라고 버리라고. 우리의 명절은 부활주일, 추수감사주일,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주일학교 때부터 이걸 가르쳐야 됩니다. 자, 그럼 들어보세요. 성경에 서방풍속을 버리라는 말은 없어요. 그리고 성경 여기 딱 한 구절 있는 거예요. 근데 이사야 2장 5절에 무슨 얘기가 나오는지, 야곱 족속아 여호와의 빛 가운데 행하자. 그래놓고 야곱 족속이 버림받은 것은 동방풍속 때문이다. 이러는. 그래서 오늘 동방풍속을 버리는 삶이 무슨 삶이야? 복된 삶이에요. 복된 삶이에요. 할렐루야. 다섯 번째, 하나님의 모략 속에 사는 복된 삶. 이사야 46장 10절로 11절 자, 읽어줘요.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모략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정녕 이룰 것이요 경영하였은즉 정녕 행하리라.
자, 종말에 대한 말씀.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 이 일이 누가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모략을 쓰신다는 거예요. 과거에 모략에 걸렸던 사람이 누구냐? 요셉, 모세, 이 모략에 걸린 사람들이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모략은 세 가지가 있는데, 사람의 모략이 있고, 사람의 모략, 또 사단의 모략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략이 있어. 사람의 모략은요, 걸리면 망하는 거예요. 소위 세상 말로 사기당하는 거예요. 사단의 모략에 걸리면 10번이면 10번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모략도 사단의 모략도 다 물리치고 우리는 하나님의 모략 속에 사는 삶이 복된 삶이에요. 자, 요셉 보세요. 결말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모세 또한 결말이 얼마나 아름다웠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모략 속에 사는 삶은 결말이 아름다운 거예요. 노년이 행복한 거예요. 노년이. 결말이 아름다워야 돼. 그래서 하나님의 모략 속에 사는 복된 삶은 결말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므로 예루살렘 교회요, 저와 여러분이 동방 야곱이 됐다면 이제는 화받을 삶을 살지 말고 복된 삶을 삽시다. 기도드립니다. 주일 예물 드렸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화받을 삶을 살지 않고 복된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일곱 영의 완전케 하시는 역사가 오늘도 동방 야곱의 복된 삶을 살기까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